오늘 100팔로우 달성한 Cribon이라고 합니다. 예. 그러면 Q&A 진행하도록 할게요. 자, 얼마나 많이 올라왔을까요? 장비 업그레이드 할 생각 있나요? 라고 물어보셨는데 지금 계속 업그레이드 하고 있어요. 촉각수도 하고 있고, 이제 조만간 이제 끝나서 이제 조금 이제 물량 풀리면 인덱스로, 뚝배기도 인덱스로 바꿔볼까 생각 중이에요. 왜 그렇게 귀여우신가요? 했는데 처음에 제가 마이크 안 쓸 때 좀 소심하게 움직였었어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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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소심하게 움직였었거든요. 이렇게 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귀엽다 해가지고 점차 이제 행동이 귀여워진 거예요. 방송 안 한 날에는 뭐라죠 하는데, 저는 이제 방송 안 한 날 거의 없어요. 방송 안 한 날 있으면 이제 당직 일을 가거나 다른 일이 있어서 그렇지 무조건 일을 해요. 방송 안 한 날은. VR 할 때 엄청 재밌나요? 하는데, 예, 재밌어요. 엄청까지는 아니고 이제 엄청 재밌는 순간은 이제 방송할 때 여러분들이랑 소통하고 같이 놀 때 시참하거나 소통하거나 그럴 때 제일 재밌어요. 진짜 그 맛에 방송을 하는 것 같아요. 저는 솔직히 일 끝나고 와서 퇴근해서 집에 오면 막 피곤한데 방송 켜서 여러분들이 소통하거나 같이 놀면 진짜 재밌어요. 피로가 싹 사라져요. VR 말고 딴 게임 방송을 한다면 뭔 게임을 해볼 생각인가요? 라고 하는데, 개인적으로 이제 VRC 말고는 배틀그라운드 어쩌다 한 번씩 하고 몬헌도 어쩌다 한 번씩 하거든요. 근데 그거 하면 이제 이 아바타를 안 끼고 있어가지고 이제 동기화가 안 돼가지고 좀 진지해지거나 조금 말투가 좀 괴리감이 커질 거예요. 괴리감이. 방송하게 된 계기라고 했는데, 원래는 저도 방송을 이제 어렸을 때부터 하고 싶었는데 이제 우가우가 TV에서 하루 했다가 목소리로 놀림받고 그 뒤로 몇 년 동안 방송 안 하다가 팟짱 방송에서 이제 인지도를 얻어가지고 용기를 얻어서 방송을 하게 되었어요. 목표로 하는 거 먹이요. 저는 꿈이 큽니다. 시청자 1000명, 1000명 될 때까지 그게 목표예요. 1000명 되면 또 2000명, 3000명 목표가 되겠지만 지금 현재 1000명. 먹이업 가자! 될지는 모르겠지만 <laughs> 꿈은 크게 가져야죠. 기억에 남는 빌런? 일단 타카시님이 따라갔을 때 타카시님 지인이 갑자기 이제 조금 위험한 아바타 껴가지고 나타나가지고 그때 말고는 빌런 딱히 없었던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잼민이가 들어왔다는 거. 그때 회색지님이 추방하셨죠? 그분 말고는 이제 딱히 큰 빌런은 없는 것 같아요. 제 핸드폰 어디 있는지 아세요? 네, 제가 먹었어요. 네, 아주 맛있더라고요. 내 뱃속 내가 먹었어. 평소에 취미, 솔직히 팟짱 방송 기다리는 거 말고는 딱히 크게 하는 게 없어요 지금. 그전에 아무것도 안 하고 있었죠. 유튜브 본다거나 봤던 영상 다시 되풀이 한다거나. 근데 요새 팟짱 보고 나서 이제 조금 이제 할 만한 게 생긴 거죠. 네. 캐릭터 설정은 어떻게 되나요? 캐릭터 설정이라면 어떤 설정 말씀하시는 거죠? 제 이 캐릭터 말씀하시는 건가?
이 캐릭터는 솔직히 이제 제가 유코 아바타 샀는데 이제 러브 양님이 이제 아바타 한 개 만들어 주겠다 해가지고 제 이거 컬러 어떤 거냐 해가지고 컬러도 설정하고 해가지고 유코 베이스로 이렇게 만들게 됐는데, 설정은 솔직히 제가 설정은 딱히 없어요.
없어요.
그냥 조금 저한테 어울리게 좀 해달라고 했어요. 애교할 생각은 있나요? 그만큼 애교했으면 대체 더 얼마나 더 해라는 거죠. 지금 클립에 지금 애교만 있어요. 지금 클립에. 뽀뽀해줘. 안 돼? 그럼 안 하죠. 그것도 안 돼? 그러면 되는 게 뭐야? 으띠 삐졌어. 저리 가요. 야! 새까맣고 달달하고 이산화탄소도 많이 많이 있는 꼴까? 코카콜라 두유 마시겠고 페티콜라콜라도 마시겠고 콜라 하나만 다 줬대요. 방송하면서 가장 즐겁거나 행복할 때, 이제 여러분들과 소통하거나 시참할 때, 같이 놀 때. 전 솔직히 방송이 뭐 일하거나 그렇게 생각 안 하고 같이 논다고 생각하고 있거든요 지금. 그래서 너무 재밌어요 지금. 방송하면서 후회한 적은 없어요. 예, 솔직히 계속해서 즐거웠고 재밌었으니까 후회한 적은 없어요. 아, 한 개 있다. 저번에 프레디 가게, 아무 게임 보내봐라, 공포게임도 상관없다 했는데 진짜 공포게임을 보내줬어 마이티님이. 그건 후회해. 그거는 그 하나는 후회해. 캐릭터 바꿀 생각 있는지. 제 전용 캐릭터 만들어주시는 분 계시면 언제든지 바꿀 의향은 있어요. 이거 했다가 저거 했다가. 근데 이 아바타도 워낙 마음에 들어가지고 이 아바타도 계속 낄 것 같아요. 완전 바꾸진 않고 번갈아 가면서 사용할 것 같아요. 만약에 있으면. 솔직히 VRC는 트위치 말고는 받아주는 데가 없어요. VRC는 솔직히 트위치 말고는 잘 안 받아주는 것 같더라고요. 우가우가 TV 그쪽도 가봤는데 시청자가 한 명도 없더라고요, VRC는. 그래서 제가 우가우가 그 방송 프로그램도 깔아놨는데 포기했어요. tracker 어떤 거 쓰시나요? 예, 바이브 tracker. 바이브가 최고로 좋거든요. 지금 현재 현 시점에서는 바이브가 지금 이제 위치 인식도 제일 잘 되고 아주 좋은 상태예요. 꼴공 하실 생각 있나요? 라고 했는데 no. 넘넘넘넘넘넘넘넘넘넘넘넘 no. 어쩌다가 방송을 시작했나요? 롤모델은 했는데 아까 말했죠? 팟짱의 방송에서 이제 저거 용기를 얻어서 이제 방송을 시작했다고. 그리고 롤모델은 우리 팟짱. 땅콩을 잃어버리게 된 계기는 VRC 하면서 잃어버리게 된 것 같아요. 솔직히 마이크 안 쓸 때는 이랬거든요. 이게 제 마이크 꺼버. 네, 이러고 다녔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저절로 땅콩 없어진 것 같아요. 예, 이 캐릭터는 없으니까 없다고 인정할게요. 이제 없다고 인정할게요.
없어요.
이 VRC 할 때는 이제 땅콩 없습니다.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많이 올 줄 알았나요 했는데 아니요, 전혀요. 당황스러워요 지금. 솔직히 저는 진짜 많이 당황스러워요. 예. 아, 나 뭐 해봤자 뭐 한 2개월 동안 한 10명 찍겠나 했는데 벌써 한 달도 안 됐는데 벌써 10명 찍었어요 지금. 좀 당황스러워요 저는. 제 목소리 안 좋아서, 예, 안 될 줄 알았는데, 예, 다들 좋아해 주셔가지고 생각보다 감사해요. 팔로워 1000명 되면 다른 이벤트 할 생각 있으신가요 했는데 예, 있어요. 그때 어떤 이벤트를 할지 모르겠지만 할 생각 있습니다. 예. 제 리모컨 어디 있나요 하는데 예, 회색진님이 드셨습니다. 예, 회색진님이 뱃속에 있어요. 저스챗 방송할 생각 있나요 하는데 어쩌다 한 번씩 할 생각인데 자주 할 생각은 없어요.
없어요.
왜냐하면 도중에 갑자기 바꿔버리면 이제 사람들이 이제 방송을 이제 딴 데로 이전할 가능성이 있으니까 예.
User disconnected from your channel.
방송하면서 만난 사람 중 인상 강한 사람은 했는데 루아 아리아님이 맞나? 루아 아리아님? 좀 인상이 많이 깊었어요. 솔직히 이제 회색진 그 쫓아다닐 때부터 이제 좀 인상 깊었죠. 아, 루아로 나이트님 full name을 자꾸 못 외워가지고 자꾸 루아님을 부르고 있어요. full name 못 외워가지고. 침대에 누워서 VRChat 하면 아니 VRChat 방송하실 의도 있나요 했는데 그건 조금 힘들 것 같아요. 왜냐면 센서가 침대 밖에 있거든요. 침대 쪽으로 안 해놨어요. 그 만약에 누워서 할 거면 이제 여기 바닥에 누워서 해야 돼요. 크리본이라고 이름 지은 이유는 라고 했는데 예, 별다른 의미는 없어요. 그냥 뭘로 지을까? 뭐로 지을까 하다가 크리보가 이름이 쫙 붙어서 크리보? 크리보 괜찮은데 해가지고 거기다가 이제 크리본이라고 개명을 해서 지은 거예요. 여친 있나요? 그런 거 묻지 마세요. 그런 거 묻지 마요. 그런 거 묻지 마! 묻지 마! 솔로 천국이야. 뭐야? VRChat에서 잠방할 의향이 있나요? 했는데 없어요. 처음으로 술 먹어본 적 있나요? 했는데 예, 옛날에 저는 초5 때 어른들한테 속아서 이제 맥주를 보리차로 착각하고 마신 적이 있었어요. 퇴보하실 생각 있나요? 했는데 지금 현재 상황은 조금 힘들 것 같아요. 왜냐면 층간소음이 있어가지고 지금 이것도 조심해서 디뎌야 되거든요. 아니 층간소음이 있어가지고 아파트라서 일단은 층간소음 온 데로 가면 한번 해볼 의향은 있어요. 요새는 VRC 이게 재밌어가지고 특히 방송하면서 VRC 하는 게 너무 재밌어가지고 지금 요새는 장르 딱히 없어요. FPS 게임 하실 생각 있나요? 근데 배틀그라운드 말고는 지금 하는 게 없어요. 지금 하는 게임 외에 하고 싶은 게임이 있나요? 했는데 딱히 없는 것 같아요. 아직은. 예, 아직은 없는 것 같아요. VRC가 지금 이제 저는 제일 재밌거든요. 탈모 있나요? 했는데 저는 없어요. 머리가 털이 진짜 많아요. 머리털이 진짜 많아요. 머리카락이. 미용실 가면 이제 저를 한번 자르고 나면 이제 가위를 갈았어요.
예, 군대는 갔다 왔어요. 강아지나 고양이 키우시나요? 했는데 강아지를 키운 적 있는데 이제 제 앞에서 이제 저랑 단둘이 있을 때 마지막 산책을 하고 죽어서 그 뒤로 충격이 커서 더 이상 안 키우고 있어요. 아직도 그때만 생각하면 솔직히 눈물 나요. 12년 동안 같이 살았는데 그렇게 잘 대해주지도 않는데 굳이 저를 마지막 산책 대상으로 해가지고 제 눈앞에서 이제 운명을 해가지고 예, 슬퍼서 그 뒤로는 애완동물을 안 키우고 있어요. VR 기기 추천하는 것이 있나요? 하는데 개인적으로는 아직까지 인덱스. 근데 인덱스는 지금 이제 때문에 너무 오래 걸리니까 바이브 프로 보고 게임만 할 거면 이제 코스모스 추천드려요. 싼 걸 원한다면 오큘러스. 이제 배터리가 이게 저력성이 좋아가지고 한번 배터리 끼우면 이제 못해도 10일은 간다고 하대요. 일주일이나. 트위치 말고 유튜브 생방할 생각 있나요? 했는데 아니요, 할 생각은 없어요. 왜냐면 트위치 말고는 VRChat이 그렇게 유명하진 않은 것 같더라고요. 방송의 선은 어디까지인가요? 크게 놓고 이제 욕설이나 선정적인 내용만 안 담으면 돼요. 사양이 어떻게 되시는데 어떤 사양 말씀하시는 거죠? 컴퓨터 사양? 지금 방송에 있는 인원 중 개인적으로 한 번씩, 아니 개인적으로 한번 이 사람 의견 듣고 싶다는 사람은 했는데 예, 대답된 걸로 할게요.
지랄하고 자빠졌네.
썰 푸실 생각 있나요? 했는데 예, 썰은 얼마든지 풀 수 있는데 이제 막상 풀으려면 또 기억이 안 나가지고 잘 못 풀 수도 있어요. 트위치 하면서 힘든 점이라고 했는데 없어요. 개인적으로 아직 없어요. 방송 처음 하는 사람들에게 해줄 수 있는 조언이라고 했는데 한 가지 게임으로 일단 밀고 나가세요. 본인이 저스트 챗 하고 싶다 하면 저스트 챗으로 밀고 나가고 VRChat 하고 싶다 하면 VRChat으로 밀고 나가고, 마이크 안 쓰고 방송했으면 어땠을지라고 했는데 글쎄 제가 한 일주일 정도 참고 계속 마이크 했으면 이제 막 이렇게 몸짓으로 계속 하고 있죠. 아니면 펜을 쓰고 있거나. 지금처럼 시청자분들이 안 늘어났을 수도 있어요. 이제 계속 추락세를 보였을 수도 있어요. 개인적으로 지금 마이크 잘 켰다고 생각해요. Q&A 1시간 넘게 하고 계신데 힘드신지 라고 물어보셨는데 지금 이제 약간 목마른 거 빼고는 힘든 건 없어요. 약간. 예. 최애 아바타는 뭔가요? 했는데 지금 이게 최애 아바타예요. 지금은 이게 너무 마음에 들거든요. 전 개인적으로. 하시면서 가장 보람찰 때는 언제인가 했는데 딱 지금처럼 시청자분들이 크리짱들이 많이 들어봤을 때, 예, 지금처럼. 그리고 채팅도 많이 쳐주면 진짜 보람 많이 느끼고 있어요. 예. 애교 듣고 싶은 투수분들 고르라면 누구를 고르나요? 두 분을 고르라면 대답이 되던 걸로 이해할게요.
어림없는 소리.
아바타 만들 생각 있으신가 했는데 제가 똥손이라서 그거는 만들기가 힘들어요. 저번에 한 3일, 이틀인가 3일 붙잡고 있는데 1도 진전이 없어서 포기했어요. 즐겨찾기 16개 아바타 캐릭터 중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캐릭터가 있다면 어떤 건가 했는데 초대 Cribon, 초대 퍼블릭 Cribon, 그게 제 기억에 남아요. 그게 지금 이제 저를 만들어준 거거든요. 솔직히 그 아바타가.
지금까지 봤던 사람 중 가장 귀여웠던 사람은 이라는데 개인적으로 루아님이 귀여워요. 방송 컨셉은 어떤 건가요 했는데 땅콩 탈부착, 이제 땅콩 탈부착 이제 컨셉이죠. 예. 어쩌다 보니까 오늘 정해졌어요. 예, 방송 컨셉이 땅콩 탈부착 컨셉으로. <laughs> 나중에 정모 같은 거 가능하면 할 예정 있는 건가요? 했는데 예, 가능하다면 할 예정은 있어요. 뭐 다른 이제 스트리머 분이나 이제 멤버, 그때 되면 아마 멤버도 생기겠죠. 가장 좋아하는 음악이 있다면 어떤 장르를 좋아하시나요? 했는데 개인적으로 발라드 중에서 조금 밝은 발라드, 슬픈 발라드 말고 밝은 발라드나 댄스곡 혹은 콘서트. 아침에 일어나는 거 정말 귀찮으시죠 하는데 예, 육두 문자랑 쌍시옷이랑 모든 욕을 동원해서라도 진짜 귀찮아요. 항상 저는 이제 욕을 하면서 일어나요. 하 이러면서 땡땡땡땡 이러면서 하씨 이러면서 예, 욕을 하면서 일어나요 저는. 라이어스 또는 넥슨 게임을 해본 적이 있어요 했는데 라이어스는 아직은 롤 그 한 두세 판 한 거 빼고는 없고 넥슨은 진짜 많이 했어요. 넥슨에서 엘소드도 해봤고 프로조스도 해봤고 메이플도 해봤고 어쨌든 한 거 많아요. 넥슨에서는 엄청 많아요. 잘하고 싶은 게임, 개인적으로 배그, 배틀그라운드를 좀 잘하고 싶어요. 크리보님이 가장 좋아하는 것과 싫어하는 거. 제가 가장 좋아하는 거, 저는 이제 좋아하는 거는 방콕을 좋아해요. 싫어하는 거는 이제 나가는 과정, 밖으로 나가는 과정 제일 극도로 싫어해요. 엄청 싫어해요. 나가면 괜찮은데 그 나가는 과정이 진짜 싫어해요. 좋아하는 음식이라 했는데 저는 부대찌개를 개인적으로 좋아해요. 부대찌개. 무슨 치킨파입니까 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간장치킨파입니다. 양념도 아니고 후라이드도 아니고 간장치킨파. 그것도 순살. 탕수육 먹을 때 찍먹인가요? 부먹인가요? 했는데 저 둘 다 좋아해요.
I like this.
둘 다 좋아합니다. 달콤한 거 좋아해요? 아니면 다른 거 좋아해요? 전 달콤한 거 좋아해요. 단 거. 자, 이제 Q&A 종료하도록 할게요. 예, 이제 놀러 갑시다. 예.